조금 전에 우리 와이프가 앞에 지나가는데 저 웃통 까고 사진 찍어서 돈 받는 남자애들이 자기 피부가 초콜릿이잖아. 에? 그러니까 우리 와이프한테 너 초콜릿 좋아하냐 <laughs> 계속 물어보는 거야. <laughs> 아, 그 표정을 찍었어야 되는데. 아, 그래서 내가 그랬죠. 어? 내 피부도 초콜릿이다. 어? 사실 초콜릿에 가까운 피부 우리 황인종이잖아. 지들은 백인은 아니었어. 그러니까 인종으로 치면 타이거 우즈 같은 그런 인종이었는데. 야, 여기서 보는 풍경도 색다르네. 샤오르마. 러시아의 샤오르마.
맛있는데.
맛있지?
자이로가 샤오르마네. 이렇게 안에
라멘집은 문을 닫았어. 샤오르마. 러시아 말로 샤오르마.
여기 써있어, 샤오르마라고. 야, 근데 이게 안 써져 지금 내가.
터키 말로는 뭐지 이게?
정말로?
이게 모스크바에서는 샤오르마인데 이 페테르부르크 가면, 상트페테르부르크 가면 샤부르마라고 또 부르더라고.
야, 야, 여기 자꾸.
갑자기 먹는데 저 위에 이놈이 똥을 싸갖고 지금 일로 떠져갖고 옷에 묻고 이 자식. 꼭 절로 가, 이 자식아. 예. 투어 체험하는 것도 곳곳에 있네. 한 블록만 안으로 들어오면 서브웨이. 야, 우리 내일 서브웨이 가면서 서브웨이가 있을 거야. 그거 먹어야 돼 또. 여기가 그러니까 이름이 정확히 파리 호텔이야? 뭐 이름이 뭐야 여기? 에펠탑 호텔이야? 예. 약간 여기는 프랑스처럼 해놨네요. 건물 자체도. 그 옆에는 플래닛 호텔이고, 여기는 아까 이어진 벨라지오 호텔이고. 그러니까 여기에서 만달레이 여기에서 저 정도까지가 한 500m? 좀 더 될래나? 한 1km? 저기서부터 이렇게 와갖고 저기까지 한 1km는 되겠다. 1km 정도가 스트립 정도라고 보면 되는구나.
우리 집은 반대쪽 이거.
페리스, 파리. 진짜 파리의 감성이랑은 조금 차이가 있죠. 약간 개성민주다는 좀 그런데 그런 게 있네요. 스톱. 이쪽이 좀 힙하네요. 저쪽 이틀 연속 갔던 저쪽은 이거 여기보단 좀 덜 힙해. 근데 여기는 더 힙해. 저런 그 사람들 막 길거리 공연하는 것도 그렇고. 거기 뭐 하는 데야? 뭐 특별한 거 있어?
자, 호텔에 들어가서 쉬었다 잠깐 나오려고 그랬는데 이게 코카콜라랑 M&M 샵이 또 안 갔네. 또 우리 라스베가스에서 또 반드시 가야 할 곳 중에 한 곳이거든요. 거기를 들렸다가 <laughs> 가겠습니다. 아, 큰일 날 뻔했어. 야, 여긴 또 뭐야. 아저씨들이 쇼를 하고 계시는구나. 저기 보이죠? 자, 저기 코카콜라 store랑 또 뭐지? M&M store 가봅시다. ABC store도 있고.
여기 비행기다.
저런 거 타는 게 아니야. 구경하는 거야, 롤러코스터. 오, 재밌네. 와, 어제 생겼어. 오, 진짜 모든 게 그냥 모든 게 다 코카콜라네. 그냥 다 옷도 코카콜라, 사람도 코카콜라, 파는 사탕도 코카콜라. 그런데 재밌는 건 여기 코카콜라는 안 팔어. Tasting 하는데 돈 내고 하는 tasting 이렇게 준대. 8가지 고르는 건데 저기 보면 Around the World tray 해갖고 8개, 2, 4, 6, 8, 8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맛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있나 봐요. 자, 코카콜라 샵에서 나오니 해가 져서 이런 풍경이 또 나오네. 코카콜라 샵, 뉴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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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욕 시티야. 샥샥버거도 있고 뉴욕. 저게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을 좀 흉내낸 거고, 그죠? 자유의 여신상이 어디 있었는데? 아, 저기 있구나. 저기 있네. 가봅시다. 바로 M&M's네, 옆에. M&M. 아, 영상으로 보던 곳이 여기 있다, 드디어. 주원아. 색깔별로.
아, 영상.
<laughs> 야, 색깔이 어떻게 저렇게 나오냐? 참 잘해놔. M&M's도 그렇고 코카콜라도 그렇고 뭐 워낙 유명한 세계적인 브랜드이긴 하지만 우리나라는 이런 세계적인 브랜드가 없기도 하지만 있어도 이렇게 참 재밌게 사고 싶게 돈 쓰게 만드나 참 그게 아쉽긴 해요. 그죠? 또 있어.
대박.
야, 이 정도는 돼야지 뭐. 야, 여기다 떡볶이, 떡볶이. 이게 이 정도.
야, refrain from standing sitting from the car. 뭐. 신나게 하네, 음악. 각도가 다르니까 또 다르네, 느낌이. 이번엔 또 허쉬입니까? 허쉬? 허쉬에서? 자, 허쉬 매장에 왔는데 K-팝이 나오네요. 나 무슨 노래인지 모르겠는데 가사가 한국말이니까 한국 노래인지 알지 멜로디만 들으면 몰라요, 사실. 자, 이제 대충 둘러봤고 시카고 피자가 맛있대요. 그래서 시카고 피자를 먹고 물론 저기 시카고에도 있고 뭐 미국 전역에 이렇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시카고 피자를 먹고 저녁에 분수쇼 이렇게 오늘 저녁 일정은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오다노스라고 이름 붙여진 시카고 피자가 파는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영상도 멋있어 멋있어. 이렇게 영상도 보여주고 힙해 힙해 힙해. 좋아. 이런 데 와줘야지. 우리가 미국 와서 처음으로 서빙이 들어가는 식당에 왔네. 자리가 좋냐? 먹어봅시다. 오, 바도 있고 이렇게 local들도 오고. 예. 메뉴판을 우리는 주문을 했는데 일단 시카고 피자가 74년부터 됐구나. World famous deep dish pizza. 이게 두꺼워요. 두꺼운 거 이따 다시 보면 알겠지만 두꺼워서 우리가 지금 한국 사람 4명이잖아. 성인 4명, 어쨌든 여자가 좀 3명인데 양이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보면 이렇게 가격대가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샐러드도 있고 스타터도 있고 그 다음에 샌드위치도 있고 그리고 피자가 있구나. 가격 이렇게 영상 멈춤해서 보세요. 피자를 주문하면 주문 들어감과 동시에 만들기 때문에 피자만 나오는데 걸리는 시간이 아까 말한 데 40 minute, 한 40분에서 50분 이상 정도 걸려요. 오, 이게 몇 밀이야? 오, 잠깐.
이렇게 치즈 쭉 올라가야 돼.
오. 오.
장난 아니다. 보려고 슬슬 모이나 보다. 자, 이제 분수쇼. 저녁 8시 30분 타임. 벨라지오 호텔 앞에서 하는 분수쇼를 보고 저쪽에 또 불쇼를 한다 그러는데 요걸 일단 보고 한번 갈까 말까를 봐야겠다. 신기하고 재밌는 라스베이거스 투어. 밤이 되면 더 화려한 라스베이거스. 밤 되니까 좀 춥네. 아니, 불쇼를 보러 갔는데 아시안인들만 다 모여있더라고. 그래서 9시 시작한 데서 딱 기다렸는데 1분이 돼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나가는 서양인 한 명이 아, 저기 안 한다고 써있다고 간판에. 그래서 결국 안 하는 걸로 해서 <laughs> 이제 호텔로 귀가를 합니다. 라스베가스 일정은 어제 full, 오늘 full 해서 이렇게 대략 다 봤어요. 다 봤고 이제 내일 아침 일찍 저희 6시에 렌트카를 공항 가서 렌트카 빌려서 그걸 갖고 이제 그랜드 캐년 쪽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그랜드 캐년 인근에서 1박 하고 다시 늦은 밤에 다시 라스로 돌아오는 그런 일단은 여기까지의 일정인데, 그 다음에 이제 시애틀인데 일단 라스 일정은 대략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내일 또 일어나서 렌트, 우리 또 렌트카의 대표 기업인 허츠렌트 또 공항에서 픽업해서 출발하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